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방금 경기였죠. Son Heung-Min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와 아스톤빌라 간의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십팔 라운드 경기가 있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지난 디나모 자그레브와의 충격적인 영 대 삼 완패의 충격과 더불어 만약 리그에서 챔스권에 대한 경쟁력을 갖추지 못한다면 감독 교체 이야기까지 흘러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무리뉴 감독의 향후 거취를 결정짓는 데 있어 사실상의 마지막 기회라고 할 수 있었던 경기였는데요. 그만큼 무리뉴 감독은 이번 경기에서 기존에 활용하지 않았던 사 사 이 포메이션의 케인과 비니시우스를 투톱으로 내세우는 굉장히 많은 변화를 통해 팀 분위기 또한 바꿔보고자 하는, 그리고 동시에 상대적으로 약체팀인 아스톤빌라에게 많은 득점을 뽑아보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담긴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는데요. 결국 그러한 부분이 적중해 전반전 삼십 분 해리 케인 기점, 루카스 모우라의 도움에 의한 카를로스 비니시우스의 안녕하세요 골이 터졌고 토트넘은 초반부터 리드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토트넘은 오늘 경기 내내 상대팀인 아스톤빌라에게 딱히 위험한 장면이나 찬스를 내주지 않았고 굉장히 안정적인 경기를 펼친 끝에 육십팔 분 해리 케인이 매티 캐시로부터 얻어낸 피케이를 직접 마무리하면서 이 대 영의 스코어를 만들어내는데요. 오늘 경기에서는 계속해서 상대 수비를 위협하고 많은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루카스 모우라 선수의 경기 내적인 공헌이 가장 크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생각해보는데요. 아무튼 오늘 경기 토트넘은 오랜만에 굉장히 손쉬운 안정적인 승리를 거두면서 리그 육 위 자리를 수성, 챔피언스리그 존인 사 위 첼시와의 격차는 불과 승점 이 점 차이로 챔피언스리그 진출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까진 아니어도 뭐 괜찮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정도까진 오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이번 시간에는 오늘 경기 토트넘 핫스퍼와 아스톤빌라 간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 대한 현지 팬들의 반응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아유, 경기 재미없어. 비니시우스도 좋았고 루카스의 러블리 패스였어. 루카스 모우라는 델리 알리가 왜 벤치에 있어야 하는지 보여주고 있어. 열심히 빡세게 뛰니까. 비니시우스가 자신의 캐릭터를 보여주고 있어. 이런 게 우리가 필요한 거야. 골을 넣은 것은 기쁘지만 경기력은 여전히 좋지 않아. 이대로 가다가는 또 질 거야. 루카스가 오늘 터졌어. 델리가 모우라처럼 플레이했다면 어떤 팬도 불평하지 않을 거야. 두 선수 모두 지속적으로 공을 뺏겨. 하지만 그들 중 한 명은 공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려고 노력해. 하지만 다른 한 명은 마치 관중처럼 경기를 관전하는 것처럼 보여. 둘 다 뛰어난 기술을 가지고 있지만 조세에게 메시지를 전달해줘. 다이어, 도어티, 윙크스, 오리에 남은 경기 출전 정지 처분을 내려줘. 이 선수들은 스퍼스의 가장 큰 골칫거리야. 그들을 쳐내. Excellent. 정말 잘했고 루카스는 환상적인 퍼포먼스였어. 그는 매우 열심히 했고 엠오엠이야. 루카스 엠오엠. 탕강가도 뛰어나. 남은 시즌 일 순위 라이트백이야. 훨씬 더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긴 했지만 도대체 왜 탕강가가 경기를 못 뛴 건지. 난 그를 센터백으로 보고 싶지만 조세는 다르게 봤어. 루카스는 굉장히 잘했어. 삼 점이 필요했는데 목요일에 왜 이렇게 못했는지 이해가 안 되지만 뭐 어쨌든 Come on you Spurs 등등 오늘 경기 안정적인 승리에 많은 팬들이 기뻐했고 특히 루카스 모우라 선수의 경기력에 많은 팬들이 칭찬을 나타냈습니다. 그래도 토트넘 우여곡절 끝에 챔피언스리그와 삼 점 차이, 굉장히 희망적인 점수 차이로 남은 시즌을 치르게 됐는데요. 토트넘 핫스퍼가 과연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할 수 있을지 남은 시즌 경기도 응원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